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칠일에 열리는 세리에A 오전 네 시 사십오 분 피오렌티나 대 라치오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피오렌티나 대 라치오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피오렌티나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피오렌티나는 하락세가 지속되는 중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엠폴리에게 무승부를 허용했으며 유씨엘 꿈은 서서히 멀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라치오가 지난 시즌만큼의 퍼포먼스는 아닌데 그럼에도 피오렌티나가 최근 일 무 사 패를 기록하는 등 라치오 상대로는 그다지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중앙에서 유리한 플레이가 가능한 팀에게는 기본적으로 약한 편이고 라치오에게도 같은 약점이 찔리는 것입니다. 확실한 상위권으로 도달하기에는 상위 전력 상대 정적이 매우 떨어지는 편입니다. 라치오도 올 시즌 중앙에서의 점유를 임모빌레, 카스테야노스가 골로 잘 연결해주는 상황은 아닙니다. 다만 시즌 초반보다는 확실히 상대의 압박에 대응하는 빠른 패스워크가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는 상태입니다. 피오렌티나가 중앙에서의 주도권을 잡은 상황이어야 경기가 풀리기 때문에 이 패스워크로 틈을 노리는 식으로 운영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상대가 박스 안에서의 수비가 약점이라는 점도 중요할 것입니다. 언더의 경기에서 라치오가 승리를 기록하는 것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피오렌티나가 상위 전력을 상대로는 약한 편인데 라치오 같은 팀들이 유리하게 패스워크를 하는 것을 잘 제어하는 양상은 아닙니다. 물론 라치오도 넘버나인의 활약이 매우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곤 있는데 그나마 피오렌티나의 박스 안 수비가 약하다는 점을 노릴 수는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라치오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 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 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